앞서 말했듯이 돈은 우리 관계에 나이만큼이나 영향을 주지 못했다. 따라서 그녀가 언제나 돈을 내는 것도 문제가 되지 않았다. 나는 그런 문제에 관하여 그 어리석은 남성적 자존심이 전혀 없었다. 아마 나에게 돈이 없다는 것 때문에 수전에 대한 나의 사랑이 더욱 순수하다고 느끼기조차 했을 것이다. 몇 달이 지나자 어쩌면 더 긴 시간이 지났을 것이다. 그는 나에게 도주 자금이 필요하다고 선언했다. 뭐에 쓰려고? 도주하는데 누구에게나 도주 자금이 있어야 해. 모든 젊은 남자에게 평판이 필요하듯이 이런 신식 발상은 어디에서 왔을까? 낸시 미퍼드 소설에서? 하지만 나는 도주할 필요가 없어요. 누구한테서 도주를 해? 부모한테서? 어차피 부모는 대체로 떠난 셈이야. 정신적으로. 수전한테서? 왜 내가 수전한테서 도주하고 싶어 해야 돼? 나는 수전을 평생 내 인생에 두고 싶은데. 정말 달콤한 말이야, 폴. 하지만 이건 특정한 목적이 있는 자금이 아니야. 알겠지? 그냥 일반적인 자금이야. 어떤 시점에서는 모든 사람이 자기 인생에서 도주하고 싶기 때문에 그게 인간의 거의 유일한 공통점이라고 할 수 있어. 이것은 내 머리로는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것이다. 내가 생각해 볼 수 있는 유일한 도주는 그녀에게서 달아나는 것이 아니라 그녀와 함께 달아나는 것이다. 며칠 뒤 그녀는 나에게 오백 파운드짜리 수표를 준다. 내가 수전을 만나기 전 차를 살 때 이십오 파운드가 들었다. 대학에서는 백 파운드 이하로 한 학기를 살았다. 수전이 준 돈의 액수는 아주 큰 동시에 의미 없어 보였다. 나는 그것을 관대하다고 생각하지도 못했다. 나에게는 찬성하는 쪽이든 반대하는 쪽이든 돈에 관한 원칙이 없었다. 게다가 그것은 우리 관계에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못했다. 그 정도는 분명하게 알았다. 그래서 서식스로 돌아갔을 때 시내로 들어가 눈에 띈 첫 은행에서 계좌를 열고 수표를 계좌로 넘기고 잊어버렸다.
어쩌면 더 일찍 분명히 해두는 게 좋았을 듯한 일이 있다. 나는 지금 수전과 나의 관계를 마치 달콤한 여름 막간극처럼 이야기하고 있는지도 모른다. 사실 그게 상투적인 이야기가 주장하는 방식이기도 하다. 성적이고 감정적인 입문으로 출발하여 멋진 경험과 쾌락과 응석으로 이루어진 관능적인 진행 과정이 뒤따르고, 이어 여자는 가책과 더불어 어떤 명예심을 느끼며 젊은 남자를 풀어주어 더 넓은 세상과 남자 자신의 세대에 속하는 더 젊은 육체들에게 돌아가게 한다. 하지만 우리가 그런 식이 아니었다는 이야기는 이미 했다. 어디를 시작과 정지로 보느냐에 따라 다르지만 우리는 십 년 또는 십이 년을 함께했다. 말 그대로 함께했다. 그리고 그 시기는 공교롭게도 신문이 성혁명이라고 부르기 좋아하던 시기와 일치했다. 즉각적 쾌감을 얻기 위한 무차별적 씹질. 어쨌든 그런 거라고 믿도록 조장하는 분위기였다. 죄의식 없는 느슨한 연애의 시기, 깊은 욕정과 감정적 가벼움이 유행하던 시기였다. 따라서 나와 수전의 관계는 낡은 규범만큼이나 새 규범에도 거슬리는 것이 되어버렸다고 말할 수도 있겠다. 어느 날 오후 꽃무늬 프린트 드레스를 입은 그녀가 사라사 무명 소파로 다가가 털썩 주저앉던 모습이 기억난다. 봐, 케이시 폴. 나는 사라지고 있어. 사라지는 연기를 하고 있어. 여기에는 아무도 없어. 나는 본다. 반은 진실이다. 스타킹을 신은 다리는 분명하게 드러났고 머리와 목도 마찬가지다. 그러나 몸통 부분은 갑자기 감추어졌다. 그거 마음에 들지 않아, 케이시 폴? 우리가 그냥 사라져 아무도 우리를 볼 수 없게 된다는 거. 어디까지 진지하게 하는 말인지, 어디까지 그냥 아이처럼 들떠서 하는 말인지 알 수가 없다. 그래서 어떻게 반응해야 할지도 알 수가 없다. 돌아보면 나는 아주 고지식한 젊은 남자였다는 생각이 든다.
나는 에릭에게 이 가족을 만났고 사랑에 빠졌다고 말했다. 맥클라우드 가족. 그들의 집과 생활 방식을 이야기했고 즐거운 마음으로 인물들을 내 식으로 묘사했다. 그게 나에게 일어난 첫 번째 어른스러운 일이다. 나는 그렇게 말했다. 그래서 두 딸 가운데 어느 쪽과 사랑에 빠졌다는 거야? 에릭이 물었다. 아니, 딸 가운데 하나가 아니야. 어머니야. 아, 어머니? 그가 말했다. 우린 그런 거 좋아하지. 그는 덧붙였다. 독창성 부문에 점수를 주고 있었다. 어느 날 그녀의 위팔에서 시커먼 멍이 눈에 띈다. 드레스의 소매가 끝나는 곳 바로 아래였다. 커다란 엄지 자국만 한 크기다. 그거 왜 그래? 내가 묻는다. 아, 그녀는 대수롭지 않다는 듯이 말한다. 어디 부딪힌 모양이야. 나는 멍이 잘 들어. 물론 잘 들겠지. 나는 생각한다. 그녀는 예민하니까 나처럼. 물론 세상은 우리에게 상처를 줄 수 있다. 그래서 우리는 서로 돌봐야 한다. 내가 손목을 잡을 때는 멍이 들지 않는데. 손목에는 멍이 들지 않잖아. 내가 잡으면 안 들지. 그녀가 나의 어머니가 될 만큼 나이가 많다는 사실은 나의 어머니 마음에 들지 않았다. 나의 아버지 마음에도, 그녀의 남편 마음에도, 그녀의 딸들 마음에도, 캔터베리 대주교의 마음에도. 그렇다고 대주교가 가족의 친구였다는 이야기는 아니지만. 하지만 나는 돈과 마찬가지로 남들의 승인에는 관심이 없었다. 외려 못마땅하게 여기는 태도는 겉으로 드러내든 머릿속에 담겨있든 모르고 그러는 것이든 알고 그러는 것이든 나의 사랑을 자극하고 확인해주고 정당화해줄 뿐이었다. 나에게는 사랑에 대한 새로운 정의가 없었다. 사실 사랑이 무엇인지 거기에 어떤 것들이 포함될 수도 있는지 검토해보지 않았다. 그냥 나비 키스에서부터 절대주의에 이르기까지 첫사랑의 모든 측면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있을 뿐이었다. 다른 아무것도 중요하지 않았다. 물론 나의 나머지 인생, 현재의 대학 공부와 미래, 일자리, 보수, 사회적 지위, 퇴직, 연금, 죽음의 인생이 있었다.
이때는 내 인생의 이 부분을 보류해 두었다고 말할 수도 있을 것이다. 하지만 그것은 맞는 말이 아니었다. 그녀야말로 내 인생이었고 나머지는 아니었다. 다른 모든 것은 그럴 필요가 생기는 순간이 오는 대로 생각하고 말 것도 없이 희생할 수 있었고 희생해야 했다. 물론 희생은 상실을 내포한다. 그러나 나는 상실감을 느껴본 적이 없었다. 교회와 국가, 사람들은 말한다. 교회와 국가, 그건 전혀 어려운 문제가 아니다. 교회 먼저, 늘 교회가 먼저다. 물론 캔터베리 대주교가 이해하는 의미에서는 아니지만. 나는 사랑에 관한 나 자신의 생각을 구축한다기보다는 우선 필요한 잡석 제거를 하고 있었다. 놀이터의 소문에서부터 고상한 문학적 사변에 이르기까지 내가 사랑에 관해 읽었거나 배운 것은 대부분 적용되지 않는 것 같았다. 남자의 사랑은 남자의 인생과는 별개의 것. 하지만 여자에게는 삶의 전부. 이 말은 얼마나 잘못된 것인가? 얼마나 성적으로 편향되어 있는가? 지금이라면 그렇게 말할 것이다. 그리고 스펙트럼의 반대편에는 욕정만 갈망에 가깝지 무지가 까마득히 깊기만 한 초등학생들 사이에 주고받는 저열한 성의 지혜가 있었다. 불을 쑤실 때는 벽난로, 장식은 보지 않는다. 그런 말은 어디에서 나왔을까? 야행성의 근시의 눈으로 꿀꿀거리는 소리만 가득한 어떤 짐승들의 디스토피아에서? 나는 그녀의 얼굴이 늘 내 앞에 있기를 바랐다. 그녀의 눈, 그녀의 입, 우아한 이륜이 있는 그녀의 소중한 귀, 그녀의 미소, 그녀의 소곤거리는 말. 그래서 나는 반듯하게 누워있고 그녀는 내 몸 위에 엎드려서 두 발을 내 두 발 사이로 미끄러뜨리고 코끝을 내 코끝에 갖다 대며 말하곤 했다. 이제 우리 눈과 눈이 보고 있네. 다른 식으로 표현해보자. 나는 열아홉이었고 나는 사랑은 썩지 않는 것이라고, 시간과 퇴색의 내력이 있다고 믿었다. 갑자기 엄습한다. 뭐가? 공포, 예의, 이타심? 나는 그녀를 더 잘 알 거라고 생각하여 그녀에게 말한다.
있잖아. 나는 전에 사랑을 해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사랑에 관해서는 이해를 못해. 내가 걱정하는 건 이거야. 수전이 나를 사랑한다면 수전이 사랑하는 다른 사람들에게는 수전이 줄어들겠지? 나는 그 사람들 이름은 말하지 않는다. 내가 말하는 사람은 딸들이었다. 그리고 어쩌면 심지어 그녀의 남편도. 그렇게 되는 게 아니야. 그녀는 그것이 그녀 자신도 생각해온 것인 듯, 그리고 이미 해결을 한 것인 듯 즉시 대답한다. 사랑은 탄성이 있어. 희석되는 게 아니야. 늘어나. 줄지 않아. 따라서 그런 걱정은 할 필요가 없어. 그래서 하지 않았다. 설명해야 할 게 있어. 그녀가 입을 연다. 이피의 아버지는 아주 좋은 사람이었어. 의사였지. 가구를 수집했어. 이 가운데 몇 가지는 그분 거야. 그녀는 묵직한 떡갈나무 궤와 시간을 알리는 소리를 들어본 적이 없는 커다란 궤종시계 쪽을 대충 가리킨다. 그분은 사실 이피가 화가가 되기를 바랐고 그래서 루벤스라는 중간 이름을 지어주었어. 그건 좀 불행한 일이었던 것이 학교의 남자들 몇 명이 이피가 유대인일 거라고 지레짐작을 해버렸거든. 어쨌든 이피는 학교에 다니면서 다들 하는 스케치를 했는데 모두 장래성이 있다고 말했어. 하지만 절대 장래성 있는 수준 이상으로는 가지 못했고 그 부분에서 자기 아버지한테 실망을 주었지. 잭은 아버지 말이야. 나에게 늘 다정했어. 나를 보며 눈을 반짝이곤 했지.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었을 거라고 얘기하고 싶네요. 나는 그런 다음에는 무슨 이야기가 나올지 궁금하다. 설마 두세 대 남자와 복잡하게 얽혀든 관계 같은 건 아니겠지? 우리가 결혼하고 나서 이 년밖에 지나지 않았을 때 잭은 암에 걸렸어. 나는 늘 그분이 내가 힘들 때 찾아갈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이제 그분이 내 곁을 떠나게 된 거야. 나는 그분을 찾아가 옆에 앉아있곤 했지만 내가 너무 속상해하는 바람에 보통은 그분이 오히려 나를 위로하곤 했어. 그 반대가 아니라 말이야. 한 번은 그렇게 된 걸 어떻게 생각하느냐고 물었더니 이러더라고. 물론 나도 이렇게 된 걸 좋아하지는 않지만 채찍질을 공정하게 당하지 않았다고 불평할 수는 없는 거 아니겠어? 그분은 내가 자신과 함께 있는 걸 좋아했어. 아마 내가 젊었고 별로 아는 게 없었기 때문일 거야. 그래서 나도 끝까지 그분 곁을 떠나지 않았지.
그날 마지막 날 의사가 그분을 돌보던 의사고 친한 친구이기도 했는데 들어와서 조용히 말했어. 이제 자네 의식을 가라앉힐 때야, 잭. 그 말이 맞아. 그런 대답이 나왔지. 알겠지만 잭은 아주 오래 심한 통증에 시달렸거든. 이윽고 잭이 나를 돌아보며 말했어. 우리가 알고 지낸 기간이 이렇게 짧은 게 아쉽구나. 아이야, 너를 알게 된 건 멋진 일이었어. 나는 고든이 괭이질하기 힘든 밭이 될 수 있다는 걸 알아. 하지만 그 아이를 내 안전하고 유능한 손에 맡기고 간다는 걸 아니 행복하게 죽을 수 있겠구나. 그 뒤에 나는 잭한테 입을 맞추고 방을 나왔어. 그러니까 의사가 잭을 죽였다는 거예요? 잭이 잠들 만큼 많은 모르핀을 주었어. 그래. 잭은 깨어나지 않았고? 그래. 옛날에는 의사들이 그런 일을 하곤 했어. 특히 자기들끼리 아니면 오래 알던 그래서 신뢰가 쌓인 환자에게. 고통을 덜어준다는 건 좋은 생각이야. 그건 끔찍한 병이거든. 아무리 그래도 누가 날 죽이는 걸 바라게 될지 잘 모르겠네. 글쎄, 두고 보자고, 폴. 하지만 이 이야기의 핵심은 그게 아니야. 미안. 이야기의 핵심은 안전하고 유능한이야. 나는 그 말을 한참 생각했다. 음, 알겠어. 하지만 내가 알게 되었는지 자신이 없었다.